어, 오늘은 우리 어, 성탄 어, 우리 축하하는 주일로 이렇게 이제 지키고, 이제 다음 주일에도 우리가 같이 또 어, 성탄과 또 이제 송년, 음, 네, 우리 예배를 드리게 되겠습니다만, 오늘 우리는 우리 한번 메리 크리스마스로 한번 어, 인사를 <laughs> 서로 나누도록 해보죠. 메리 크리스마스. 할렐루야. 우리 할렐루야도 같이 한번 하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에, 성탄 축하와 아울러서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에, 오늘은 어, 이사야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중심으로 에, 기이한 탄생, 에, 기이한 탄생, 영어로는 이제 Amazing Glory of Jesus Birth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기이한 탄생 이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듣기 원하고, 어, 우리 이제 유튜브에 올라가는 썸네일은, 소 타이틀은 Amazing Glory, Amazing Glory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 지난주 말씀 제목도 한번 기억해 보죠. 지난주 말씀 제목 무엇이었죠? 예, 예, 다윗의 열쇠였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 다시 한번 읽으면서 기억해 볼까요? 무엇이었죠? 예, 기이한 탄생. 예, 오늘은 우리가 이제 설교 후에 어, 우리 성탄 찬양, 어, 축하 찬양 어, 시간이 있어서 어, 제가 이제 말씀을 어, 조금 이제 에, 핵심만 좀 전해드리도록 하고, 어, 대신 이제 설교 그 내용 본문에 조금 더 자세하게 되어 있는 거는 여러분들에게 이제 카톡방에 올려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태어나실 때 사람들과 같으시면서 다르고 또 다르시면서도 같은 이제 그런 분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탄을 기이한 성탄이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기이하다고 하는 <clears throat> 표현은 뭐 글쎄 여러 가지로 이제 성경에서는 이제 원더풀 <laughs> 이렇게 또 mysterious, wonderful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어, 기묘자다. 오늘 본문에 보면 기묘자다. 그럴 때 이제 영어 성경에서는 원더풀한 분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태어나실 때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죠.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 우리 이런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라고 하는 그 별, 별에 대한 예언도 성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별이 나타난 것을 보고 따라온 목자들, 아, 더 동방 박사들이 이제 그 별의 인도를 받아가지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죠. 예, 그 별을 따라서 먼 거리를 왔고, 어, 별을 놓쳐가지고 예루살렘인가 해가지고 이제 들어갔다가 거기가 아니고 이제 난리만 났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있어서 왔다고 하니까 난리가 났었죠. 네, 그러나 다시 별의 인도를 따라서 내비게이션도 없고 이런 때입니다. 근데 정확하게 예, 아기 예수님이 계신 예, 곳에 예, 그들이 찾아오게 되어졌죠. 근데 이 일은 별에 대한 예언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이십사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이런 예언이 있어요. 구약 성경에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의 일이 아니면, 자기 그때의 일이 아니고 먼 후의 이야기죠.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규라고 하는 것은 통치권자의 그 지팡이를 말합니다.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그러니까는 하나님을 믿지 않거나 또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다가 대적하거나 이런 모든 세력들을 멸하시는 그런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이런 별이, 그러니까 메시아의 별이 예언이 되었기 때문에 천문을 살핀다든지 이러는 분들은 계속 언제 메시아의 별이 나타나나 그것을 살피고 있다가 어느 날 그 별이 나타났다는 것을 영적으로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별을 따라오게 되는 것이죠. 좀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났고 또 베들레헴의 목자들도 예수님 태어나신 그때에 양을 돌보다가 밤에 천사들의 방문을 이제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천사들의 말을 듣고 역시 구유로 찾아갔을 때 정확하게 거기서 구유에 누워 계신 아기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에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메시아이신 주시다. 이런 표현이죠. 그리스도는 신약적인 이제 표현입니다. 자, 우리 예수님께서 무엇보다도 어, 신기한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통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이제 성육신이라 그러고 어, 처녀의 몸에서 태어나시기 때문에 예, 부부의 어떤 관계 없이 그래서 이걸 동정녀 탄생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에는 이 일은 성령으로 되었다. 그러니까 어, 이 일을 생각할 때, 즉 요셉이 어, 자기 약혼녀가 임신을 하니까 아, 이 여인이 이대로 가면 돌에 맞아 죽을 수 있다. 그러려면은 이 여인을 내가 끊어줘야지 이 여인이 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마리아를 갖다가 끊으려고, 그러니까 약혼 정혼을 파혼하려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을 때에 천사가 나타납니다. 주의 사자가 꿈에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다른 말로 하면 성령께서 책임을 주실, 주실 것이다. 성령의 역사로 잉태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려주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일들은 아주 어, 미약하고 아주 어, 작은 일로 또 신기한 방법으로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 우리가 오늘 에, 몇 가지만, 두 가지만 잠깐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데, 이런 역사가 우리 한반도에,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날에 똑같은 원리, 똑같은 방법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항상 옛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은 그것이 오늘날 지금 이 시간, now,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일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첫째가 하나님께서 멸시를 당하게 하시던 백성을 귀한 영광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성경 말씀 보면 조금 묘한 말씀이 있어요. 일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고통받던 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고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을 말하는데, 그들이 그 처한 상황이 캄캄하니까 흑암이란 말이죠. 근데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에 멸시를 당하게 하셨다. 여기가 중요합니다. 스불론 땅이나 납달리 땅이나 또는 해변길, 어, 또, 어, 요단, 어, 어, 저쪽 이방의 갈릴리 뭐 이렇게 표현한 것은, 이것은 그 당시 그 지역 전체가 국제적인 교류가 많던 데입니다. 그래서 국제적인 교류가 많고 침략도 많이 당하고, 그래서 이방인과 많이 섞였어요. 이방인과 많이 섞이고 문화가 섞이고 이래서 정통 유대인들이 상당히 멸시하던 그런 곳입니다. 그런 어, 어떻게 보면 정통적인 유대인들이 봤을 때 저것은 이방이야. 자기 나라고 자기 민족인데 저건 이방의, 이방의 갈릴리야. 이렇게 생각하던 그곳이 그렇게 멸시를 당했는데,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다. 그래서 멸시를 당하게 하셨다. 이게 성경의 위대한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멸시하고 핍박하고 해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은 것처럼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절대로 그런 일이 성취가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아, 그래? 너희들이 내 백성을 핍박하고 내 교회를 갖다가 어렵게 하고, 그래? 그건 내가 다 허락해서 되는 일이야. 너희들이 내 주권 안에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교회를 핍박하고 어려움을 주고 하나님 백성들을 어렵게 할 때에 자기들이 그것을 행할 권세가 있고 힘이 있고 그것을 이루는 것 같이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손안에 있기 때문에 어느 때가 되면 하나님이 그냥 그것을 끝내고 하나님이 그 문제를 바꾸신다 이런 거예요. 그것이 바로 그래서 그들이 멸시를 당하고 있는 것을 그냥 하나님 지켜보셨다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그들이 그들에게 어, 대적에 당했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 주체가 하나님이 주어가 하나님입니다. 여호와께서 멸시를 당하게 하셨다 그랬어요. 이 멸시를 당하는 일이 하나님 백성들이 어느 기간에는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멸시를 당하면서 엎드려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더 간구하고 자기의 부족함도 생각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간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같은 기적이 일어나서 바로 같은 막강한 권세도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죠? 바로의 군대가 홍해에 빠져서 다 거기서 죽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후에는, 여기에 중요해요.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멸시를 당하게 하신 분이 영화롭게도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절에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질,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오늘 우리 한반도를 말하면 사망의 그늘진 땅이 어디겠어요? 오늘 우리 주위에도 그런 어렵고 힘들고 하는 사람들이 많고 저 북한에도 있고 우리 곳곳에 둘러보면은 사망의 그늘질 땅에 거주하면서 하루하루 캄캄하고 절망적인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어려움이 우리나라의 한국교회에 와 있는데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이 힘든데 이 코로나십구가 그냥 하나님의 손을 벗어나서 하나님도 속수무책인 하나님이 대책이 없는 그런 가운데 코로나십구가 우리나라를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뭐 움직이 이런 것이 아니고 이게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고 어느 때가 되면은 이 모든 과정에서 어떻게 교회가 처신하고 어떻게 지도자들이 처신하고 어떻게 백성들이 여기에 대응하느냐 뭘 하느냐 이럴 때에 그것을 보고 계시다가 어느 때가 되면 이거 싹 바꾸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싹 바꾸셔서 그때에 흑암과 절망과 어려움과 역경 속에 있던 사람들에게 빛을 주고 그들을 영화롭게 하신다. 저는 그래서 하나 분명히 믿는 것은 반드시 한국교회는 영화롭게 될 것이고 우리나라도 이 고난과 어려움을 벗어나서 어느 때가 되면 남북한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날이 반드시 온다. 이것을 우리가 믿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의 열심이 그리스도의 나라를 아기로부터 시작해서 이루신다. 자, 하나님의 역사는 처음서부터 엄청나게 대단하게 나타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아주 작게 무시당할 만큼 그런 부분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육 절에 칠 절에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고, 정사라는 것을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는가 하면 government라고 표현합니다. 영어 성경에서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기묘자라는 말은 원더풀한 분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도 있는 거예요. 그 정사와 그 government, 다스림, government는 정부만을 얘기하는 아니라 통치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옛날에 영어로 kingship이라고 번역했어요. 그래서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열심을 내서 반드시 이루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칠 년 기도를 우리가 하면서 하나님, 이 칠 년 동안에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 대한민국, 우리 민족, 또 우리 교회, 또 우리 성도님들 가정, 우리 모두 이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 어, 이제 찬양을 좀 하게 될 텐데, 어, 우리가 잘 아는 이제 Amazing Grace. 음, 우리 Amazing Grace는 어, 사실은 노예상을 하던 그 존 뉴턴이라는 분이 영국의 노예상인이 회개하고 그 모든 걸 다 청산하고 시를 쓰고 그리고 이분이 목사님이 됩니다. 그래서 이분이 천칠백칠십이 년에 작곡한 곡이 Amazing Grace죠. 예, 이 Amazing Grace가 <clears throat> 그런 배경에서 나와서 좀 오늘날 우리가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 저도 어 제가 그 노래를 다 우리가 좋아하죠. 좋아하는데 이번에 이제 어떤 곡이 하나 떠올라와서, 근데 곡의 흐름이 어, Amazing Grace하고 좀 비슷한 부분들이 예, 있어서 제가 이제 Amazing Grace에 <laughs> 이렇게 같이 서로 연결하는 예, 그 같은 이제 생각으로 기도하고, 예, 곡을 조금 이제 우리 예, 온정 어, 집사님과 같이 이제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예, 같이 부르고 어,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는데, 아까 우리 어, 장로님께서 저한테 아주 좋은 힌트를 주셨어요. 앞으로 제가 이제 시편의 예, 가사들을 놓고 기도하고 곡을 받고 어, 그리고서 이제 예, 곡들을 좀 하나하나 시편의 노래들을 이렇게 좀 작곡을 하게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 앞에 이런 곡들이 예, 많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제 찬양의 시간을 갖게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정말 Amazing Grace만이 아니라 Amazing Glory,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어서 기이한 탄생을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 돌리는 은혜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성령께서 저희들과 함께 하시고 우리들이 죄인이고 부족하고 허물이 많고 정말 정죄를 받을 것 같으면 우리는 살 수가 없는 그와 같은 티끌 같은 인생들인데 우리 주님의 보혈의 피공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데 이 일을 위해 아기로 연약한 자로 멸시당하는 자로 이 땅에 오셨다가 십자가에서 그 멸시의 극을 경험하고 그러나 우리를 구원하시는 길을 완성하시고 부활하시고 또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이와 같은 성탄을 찬양할 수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오늘 이 모든 가운데 주의 뜻이 이루어지면서 앞으로 이 찬양이 우리 한반도에 가득히 정말 넘쳐나게 성탄의 찬양을 하는 날로 이어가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